어, 오늘은 파티 던전 공략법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파티를 맺고 파티 던전에서 음, 일 단계, 일 단계, 일 단계를 신청해 놓으면 이제 같이 파티를 맺었던 인원들이 파티를 수락할 때까지 기다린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두 수락하면은 어, 이제 입장하게 되는 거죠. 음, 간단한 인트로가 나오고, 뭐 일 단계는 음, 딱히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. 어휴, 무섭게 생겼네. 건너뛰고 바로 어택 땅. 어택 땅 눌러놓으면은 뭐 아주 스무스하게 잡습니다. 아직 저는 파티던 이 단계를 깨보진 않았는데 이 단계는 이 차 전직 한 사람들은 다 어느 정도 딜이 되면은 잡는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직 잡아보진 않았습니다. 뭐 일 단계라도 뭐 충분히 만족하는, 네, 그렇게 아직 욕심이 없어가지고 네, 만족하는 편입니다. 지금부터 어, 근데 일 단계는 말 그대로 공략법이 따로 필요치가 않고, 일 단계는 진짜 이, 이 회사가 좋은 게, 어, 그래도 일 단계부터 난이도를 너무 높게 해놓으면 사람들이 접근조차 안 하기 때문에 어, 적당한 난이도와 보상, 보상도 나쁘지가 않거든요. 보상을 하면은 이거 뭐지? 이거 별의 기억을 우리가 이제 모으는 건데, 별의 기억을 백 개인가 모으면은 또 영웅을 바로 또 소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하는 게, 뭐 다, 난이도에 상관없이 일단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란 생각됩니다. 그럼 잠시 영상 빨리 돌려볼게요.
아, 네, 어느새 이제 반칸 남았는데, 음, 이게 그 보스 몬스터 밀치기 공격에 의해서 바닥에 떨어져 보진 않았지만 떨어질 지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상을 마치고 파티 던전을 무사히 공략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